아니, 여러분 믿어지세요? 우리 네 자매가 전부 한국 남자랑 결혼했다니까요. 이 말을 하면 다들 깜짝 놀랍니다. 심지어 저희 부모님도 처음엔 믿지 못하셨죠. 일본에서 나고 자란 네 명의 자매가 전부 다른 나라, 그것도 같은 나라의 남자들과 결혼해서 그곳에서 살고 있다니, 이런 일이 흔한 걸까요? 저도 가끔 신기할 때가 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나나라고 합니다. 일본 도쿄에서 태어나고 자랐어요. 올해 스물여섯이며 현재 한국에서 살고 있습니다. 직업은 일본어 강사인데요. 한국에 오기 전까지 저는 이 나라에서 살 거라고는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었어요. 그냥 언니들이 한국에서 살고 있으니 몇 번 놀러 간 적은 있었지만 제가 정착할 거라고는 상상도 하지 못했죠. 우리 가족은 부모님과 네 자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아버지는 은퇴하신 교수님이셨고 어머니는 피아노 선생님이셨어요. 집안 분위기는 꽤 보수적인 편이라 외국과 인연이 깊은 가정은 아니었어요. 그래서 첫째 언니가 처음 한국인과 결혼한다고 했을 때 부모님은 깜짝 놀라셨습니다. 첫째 언니 아야는 굉장히 똑똑하고 독립적인 사람이에요. 대학 졸업 후 캐나다로 여행을 갔다가 거기서 한국인 형부를 만나게 되었어요. 처음엔 단순한 여행지에서의 인연이라고 생각했지만 두 사람은 꾸준히 연락을 주고받더니 결국 결혼을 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사오리 언니. 아야 언니가 결혼한 후 한국에 한번 놀러 갔는데 언니 부부의 친구 모임에서 지금의 형부를 만났습니다. 몇 번 더 한국을 오가며 만나다가 결국 사랑에 빠져 결혼까지 하게 되었어요. 셋째 언니 유키는 더 신기했어요. 사오리 언니 결혼식에 참석하려고 한국에 왔다가 우연히 한 카페에서 어떤 남성과 부딪혔다고 했어요. 커피를 쏟고 사과를 주고받으면서 자연스럽게 대화를 나눴고 그 인연이 이어져 결국 결혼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는요? 저는 처음부터 한국에 대한 관심이 전혀 없었어요. 오히려 언니들이 하나둘씩 한국으로 가면서 저는 일본에서 혼자 남게 된 기분이었습니다. 너도 한국 가서 결혼할 거야? 주변 사람들은 농담처럼 그렇게 물었어요. 저는 단호하게 말했죠. 아니, 난 일본에서 살 거야. 그렇게 확신했어요. 저는 제 일이 좋았고 도쿄 생활도 만족스러웠습니다. 한국어도 잘 못했고 일본을 떠나야 할 이유도 없었어요. 그런데 인생이란 게 참 계획대로만 흘러가진 않더라고요. 모든 건 언니들의 결혼 생활을 보러 한국에 갔다가 벌어진 일이었어요. 잠깐 여러분 그거 아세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가장 큰 힘이 됩니다. 클릭 한 번으로 제게 큰 힘을 주시길 바라요. 그때는 딱 이 주만 있다가 돌아올 생각이었어요. 큰 기대 없이 가벼운 마음으로 떠난 여행이었죠. 한국이 어떤 나라인지, 언니들이 왜 그곳을 선택했는지 궁금하긴 했지만 나도 한국에서 살고 싶다라는 생각은 단 일 퍼센트도 없었어요. 그런데 그 이 주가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줄이야. 비행기에서 내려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부터 뭔가 느낌이 달랐습니다. 공항이 엄청 크고 깨끗한 데다가 입국 심사도 굉장히 빨랐어요. 그런데 진짜 놀란 건 그 다음이었습니다. 나나야, 공항버스 타고 갈까? 아니면 지하철? 아야 언니가 물었을 때 저는 당연히 택시 타자라고 했어요. 공항에서 시내까지 가려면 보통 택시를 타는 게 편하잖아요. 그런데 언니가 웃으면서 말했습니다. 여긴 대중교통이 더 편해. 그 말을 듣고 공항버스를 탔는데, 아니, 버스 안에 와이파이랑 충전기까지 있는 거예요. 의자도 넓고 깨끗해서 마치 비즈니스 클래스 기차를 타는 기분이었습니다. 그때부터 조금씩 생각이 바뀌기 시작했어요. 언니들은 한국에서 정말 잘 살고 있었습니다. 아야 언니는 한국어를 거의 원어민처럼 하고 있었고, 사오리 언니는 한국 음식 요리를 배우고 있었어요. 유키 언니는 일본어를 가르치는 학원에서 일하고 있었죠. 그리고 무엇보다 한국 남편들이 엄청 다정했어요. 형부들은 요리를 직접 해주거나 저를 반갑게 맞아주거나 언니들과 손을 잡고 다니거나 일본에서 흔히 보던 남편들의 모습과는 조금 달랐어요. 한국 남자들은 표현을 잘해. 사오리 언니가 말했습니다. 일본 남자들은 감정을 속으로 표현하는 편이지만 한국 남자들은 사랑해도 자주 말하고 스킨십도 자연스럽고 연인이나 가족을 위해 무언가 해주는 걸 아끼지 않아. 듣고 보니 그런 것 같았어요. 형부들이 언니들에게 하는 행동들을 보면서 처음엔 좀 놀랐습니다. 일본에서는 공공장소에서 애정 표현을 잘하지 않는데 한국에서는 길거리에서도 손을 잡고 다니거나 팔짱을 끼고 다니는 모습이 흔했거든요. 그렇게 한국에서의 일주일이 지났고 저는 생각했어요. 그래, 한국은 확실히 좋은 나라야. 하지만 나는 그냥 여행자로서 경험하는 게 좋겠어. 그런데 그때 저는 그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운명은 그렇게 작은 우연 속에서 시작되는 법이죠. 한국에서 머무는 동안 나는 자연스럽게 세 명의 형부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많아졌습니다. 처음엔 단순히 언니들을 통해 형부들을 알게 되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들이 얼마나 다정하고 배려심이 깊은 사람들인지 알게 되었어요. 첫째 언니 아야의 남편은 사업을 하면서도 늘 언니를 먼저 챙겼습니다. 아침마다 커피를 직접 내려주는 건 기본이었고 언니가 좋아하는 디저트를 일부러 사오는 일도 많았어요. 어느 날 나는 형부가 언니에게 보낸 짧은 메시지를 우연히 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았어. 항상 사랑해. 언니는 그걸 보고 아무렇지도 않게 웃었지만 나는 적잖이 놀랐어요. 일본에서는 부부가 이렇게 자주 감정을 표현하는 일이 흔하지 않았습니다. 특히 문자로 사랑해라는 말을 매일 한다는 건 일본 남성들에게는 드문 일이었어요. 둘째 언니 사오리의 남편은 살림을 아주 잘 도왔습니다. 그는 주말이면 자진해서 청소를 하고 저녁이 되면 아이들을 씻기고 재웠어요. 나는 처음 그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형부는 집안일도 다 하네요.
그럼 같이 사는 집인데 당연히 해야지. 그 대답이 너무 당연하다는 듯 자연스러워서 나는 순간 말문이 막혔어요. 일본에서는 여전히 집안일을 여성의 몫으로 여기는 경우가 많았기에 이렇게 가정적인 모습은 내게 신선한 충격이었습니다. 셋째 언니 유키의 남편도 마찬가지였어요. 퇴근 후 피곤할 법도 한데 그는 늘 언니와 함께 시간을 보내려고 했습니다. 아이가 태어나기 전에는 둘이 손을 잡고 산책을 나가기도 하고 주말이면 데이트를 즐기기도 했어요. 일본에서는 결혼 후 시간이 지나면 부부끼리 데이트를 따로 하는 일이 점점 줄어들기 마련인데 이들은 여전히 연애를 하듯이 서로를 배려하고 챙겼습니다. 이런 모습을 가까이서 지켜보면서 나는 점점 생각이 바뀌었어요. 한국 남자들은 정말 다정하구나. 나는 점점 형부들이 언니들에게 보여주는 다정함과 배려심에 감탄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나도 한국에서 결혼하면 행복할까? 사실 나는 일본에서 연애를 해본 적이 있었지만 결혼까지 생각한 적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에서 언니들의 행복한 결혼 생활을 직접 보고 나니 나도 이런 가정을 꾸리고 싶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나는 셋째 형부와 단둘이 이야기를 나눌 기회가 있었습니다. 형부는 나에게 슬쩍 물었어요. 나나, 한국 생활은 어때? 정말 좋아요. 처음에는 언니들이 다 한국에서 사는 게 신기했는데 이제는 왜 그렇게 됐는지 알 것 같아요. 하하, 한국 남자들 매력 있지? 형부가 장난스럽게 웃으며 말하자 나는 멋쩍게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순간 오래 고민해왔던 말을 무심코 내뱉었어요. 형부, 좋은 사람 있으면 소개해주세요. 형부는 순간 깜짝 놀란 표정을 짓더니 이내 환하게 웃었어요. 정말 나나가 한국에서 결혼하고 싶다고? 내 언니들 보니까 저도 한국에서 살고 싶어졌어요. 형부는 곰곰이 생각하더니 좋은 사람을 한 명 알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며칠 후 나는 형부의 소개로 한 남자를 만나게 되었어요. 그의 이름은 민재, 형부와 같은 대학을 나온 후배로 아이티 회사에서 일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처음 만난 날, 우리는 카페에서 가볍게 인사를 나누었어요. 안녕하세요. 나나 씨 이야기 많이 들었어요. 아, 네, 반갑습니다. 사실 나는 소개팅이라는 걸 해본 적이 없어서 무척 어색했습니다. 하지만 민재는 대화를 부드럽게 이끌어갔어요. 그는 한국 문화에 대해 궁금한 것이 있으면 편하게 물어보라고 했고, 나도 일본과 한국의 차이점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면서 조금씩 긴장을 풀 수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가벼운 만남이라고 생각했지만 우리는 그날 이후 자연스럽게 자주 만나게 되었어요. 어느 날 민재가 내게 물었습니다. 나나 씨는 한국에서 계속 살고 싶어요? 나는 고민하다가 솔직하게 말했어요. 원래는 아니었어요. 저는 일본에서 살 계획이었죠. 그런데 언니들 결혼 생활을 보니까 한국에서 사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럼 여기서 좋은 사람을 만나 결혼하는 것도 괜찮겠네요. 그는 장난스럽게 웃으며 말했지만 나는 그 말이 단순한 농담이 아닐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날 이후 우리는 더욱 가까워졌고 어느 순간부터는 서로를 특별한 감정으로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나는 한국에서 연애하는 것이 일본과는 많이 다르다는 걸 느꼈어요. 민재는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보고 싶으면 보고 싶다고 했고, 좋아하면 좋아한다고 말했어요. 나나 씨, 나는 나나 씨가 일본으로 돌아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어느 날, 그는 내 눈을 똑바로 바라보며 그렇게 말했어요. 나는 나나 씨가 한국에서 나랑 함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내 마음속 깊은 곳에서 따뜻한 감정이 밀려왔습니다. 나는 언제부터인가 민재와 함께 있는 시간이 너무나도 행복했어요. 그는 나를 위해 작은 것 하나까지 신경 써주었고 한국 생활에 적응할 수 있도록 곁에서 도와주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그는 내게 정식으로 고백했어요. 나나 씨, 우리 진지하게 만나볼래요? 그 순간 나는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네, 그렇게 우리는 연인이 되었습니다. 언니들이 한국에서 사랑을 찾은 것처럼 나도 여기에서 내 운명을 만난 것이었어요. 나는 이제 더 이상 한국을 잠시 머무는 곳이 아니라 내 새로운 삶이 시작될 곳이라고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민재와 연인이 되고 나서 한국 생활은 더욱 특별하게 느껴졌습니다. 이제 한국은 단순한 여행지가 아니라 내 사랑하는 사람이 있는 곳이 되었으니까요. 우리는 자주 함께 시간을 보냈어요. 주말이면 한강을 산책하고 저녁이면 맛있는 음식을 찾아다녔습니다. 민재는 한국의 다양한 문화를 내게 알려주었고 나는 한국어를 배우며 더 깊이 적응하려 노력했어요. 그는 일본과 한국의 차이에 대해 궁금해했고 나는 일본에서의 연애 문화와 생활 방식에 대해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일본에서는 연인끼리도 감정을 표현하는 게 한국보다는 조금 더 조심스러운 편이에요. 맞아요. 저도 일본 출장 갔을 때 느꼈어요. 근데 나나 씨는 이제 한국 방식에 익숙해졌나 봐요. 어, 그런 것 같아요. 나는 어느새 자연스럽게 민재의 손을 잡고 있었습니다. 한국에 오기 전에는 이런 행동이 익숙하지 않았지만 지금은 오히려 따뜻하고 편안하게 느껴졌어요. 그러나 행복한 순간이 계속될 줄만 알았던 나에게 작은 갈등이 찾아왔습니다. 어느 날 민재와 저녁을 먹고 나서 카페에 갔을 때였어요. 나는 주문을 하려고 앞에 섰고 민재는 내 뒤에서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아메리카노 한 잔이랑 녹차 라떼 주세요. 네. 총 구천 원입니다. 나는 자연스럽게 지갑을 꺼내 결제하려고 했는데 민재가 손을 내밀며 가로막았어요. 내가 살게. 아니야. 오늘은 내가 낼게. 나는 일본에서는 데이트할 때 서로 비용을 나누는 것이 자연스러운 문화였기 때문에 아무렇지 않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민재는 고개를 저으며 단호하게 말했어요. 아니야. 난 남자가 내야 한다고 생각해. 나는 순간 당황했습니다. 왜? 우리 둘 다 일하는데 내가 내도 괜찮잖아. 그렇긴 한데 그래도 나는 남자가 여자한테 대접해야 한다고 생각해. 나는 그 말이 이해되지 않았어요. 지금까지 한국 남자들이 다정하다는 점에 감탄했지만 이런 부분은 나와 사고방식이 달랐습니다. 근데 나는 오히려 남자가 계속 내면 미안한데 그럼 다음에 나나가 맛있는 거 사줘. 이번에는 내가 낼게. 결국 민재가 계산을 했지만 나는 그날 이후 한국과 일본의 연애 문화 차이에 대해 다시 생각해보게 되었어요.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민재와 사귀면서 나는 몇 가지 새로운 문화 차이를 더 경험하게 되었어요. 어느 날 우리는 민재의 가족을 만나기로 했습니다. 한국에서는 연애를 하면 상대방의 가족을 빨리 만나는 경우가 많다는 걸 알았지만 막상 내 차례가 되니 긴장이 되었어요. 우리 부모님은 정말 착하셔. 너무 부담 갖지 말고 그냥 편하게 이야기하면 돼. 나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사실 속으로는 걱정이 많았습니다. 일본에서는 연애를 해도 상대방의 부모님을 만나는 일이 흔치 않아요. 특히 결혼을 결심하기 전까지는 가족을 만나지 않는 경우도 많았어요. 하지만 한국에서는 부모님께 연인을 소개하는 것이 당연한 문화였습니다. 약속한 날, 나는 단정한 원피스를 입고 민재와 함께 그의 부모님이 계신 식당으로 향했어요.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나는 조심스럽게 인사했고 민재의 부모님은 환한 미소로 나를 맞아주셨습니다. 어머, 일본 분이시라고 해서 많이 걱정했는데 한국어를 참 잘하시네요. 아, 아직 부족해요. 더 열심히 배워야 해요. 나는 겸손하게 대답했어요. 다행히 분위기는 화기애애했습니다. 민재의 부모님은 나에게 일본 생활에 대해 이것저것 질문을 했고 나는 성실하게 대답했어요. 그러나 식사가 끝나갈 무렵 민재의 어머니가 갑자기 내게 물었습니다. 나나 씨는 한국에서 계속 살 생각인가요? 나는 순간 당황했어요. 사실 그때까지도 나는 한국에서 살겠다는 확신이 없었습니다. 민재와 사귀고 있지만 내 인생을 완전히 한국에서 보내게 될지에 대해서는 고민이 많았어요. 그게 아직 잘 모르겠어요. 나는 솔직하게 대답했습니다. 그러자 어머니는 미묘한 표정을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렇구나. 아무래도 한국과 일본은 문화가 다르니까 고민이 많겠네요. 나는 어머니의 말에 깊은 의미가 담겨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나는 민재에게 말했어요. 민재야, 나는 정말 한국에서 살아야 할까? 민재는 내 손을 잡으며 천천히 대답했습니다. 나는 나나 씨가 어디에 있든 함께하고 싶어. 하지만 결정은 나나 씨가 해야 해. 억지로 한국에 남아야 한다고 생각하지 마. 그 말에 나는 더 깊이 고민하게 되었어요. 한국에서의 생활은 분명히 좋았습니다. 형부들과 언니들을 보면서 한국 남자들의 매력을 느꼈고, 민재와의 연애도 너무나 행복했어요. 하지만 일본에서 살아온 이십육 년의 삶을 포기하고 완전히 한국으로 정착하는 게 맞는 선택일까? 며칠 동안 나는 고민했습니다. 그러다 문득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깨달았어요. 나는 이미 한국에서의 삶을 즐기고 있잖아. 나는 한국에서 친구도 사귀었고 새로운 문화를 배우면서 매일이 즐거웠습니다. 언니들이 행복한 모습을 보면서 나도 이렇게 살고 싶다고 생각했고 민재와 함께 있는 시간이 무엇보다 소중했어요. 결국 나는 마음을 정했습니다. 어느 저녁, 민재와 함께 한강을 걷고 있을 때 나는 조용히 입을 열었어요. 민재야, 나 한국에서 살고 싶어. 민재는 순간 놀란 표정을 지었지만 곧 환하게 웃으며 내 손을 꼭 잡았습니다. 정말 후회 안 할 거야? 응, 나 이미 한국에서의 생활이 너무 좋아졌어. 그리고 나는 민재를 바라보며 말했어요. 내가 여기 있으니까. 그 순간 민재는 내 어깨를 감싸 안았습니다. 한강의 밤바람이 살짝 불어왔고 나는 그 품에서 따뜻한 안정감을 느꼈어요. 그날 이후 나는 진짜로 한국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기로 결심했습니다. 한국에서의 생활이 너무나도 즐겁고 민재와 함께하는 시간이 행복했지만 일단 정해진 일정이 끝나가면서 일본으로 돌아가야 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여행이었지만 한국에서 보낸 시간은 내게 많은 변화를 가져왔어요. 그리고 이제 부모님께 내 결혼 소식을 전해야 했습니다. 비행기 안에서 나는 계속 고민했어요. 부모님께서 어떻게 반응하실지 예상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언니들이 하나둘씩 한국에서 결혼할 때도 부모님은 섭섭해하셨었어요. 특히 막내인 나만큼은 일본에서 살아주길 바라는 마음이 크셨습니다. 어떻게 말씀드려야 할까? 고민 끝에 나는 솔직하게 내 마음을 전하기로 했어요. 일본에 도착해 부모님을 만났을 때 나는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엄마, 아빠, 저 결혼하려고 해요. 부모님은 순간 말을 잇지 못하셨어요. 뭐, 나나 너까지? 아버지가 놀란 듯한 표정으로 나를 바라보셨습니다. 엄마도 당황한 기색이 역력하셨어요. 설마 한국에서 결혼하겠다는 거야? 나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어요. 내 한국에서 만난 사람이 있어요. 정말 좋은 사람이에요. 저를 이해해주고 배려해주고 함께하고 싶은 사람이에요. 그러나 부모님의 반응은 예상대로였습니다. 아야도, 사오리도, 유키도 다 한국에서 살고 있잖아. 이제 너마저 한국에서 살겠다고 하면 우리 둘만 남잖니. 엄마의 목소리에는 섭섭함이 가득 담겨 있었어요. 아버지도 조용히 한숨을 내쉬며 말씀하셨습니다. 내 언니들한테도 말 못했지만 솔직히 나는 섭섭했어. 내가 막내니까 적어도 너만은 일본에서 살아줄 줄 알았는데 나는 부모님의 마음을 충분히 이해했어요. 그래서 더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그래서 엄마, 아빠도 한번 한국에 가보시면 어때요? 한국에? 네, 언니들도 볼 겸 제가 어떤 사람을 만나서 결혼하려고 하는지 직접 보시면 조금 마음이 편해지지 않을까요? 부모님은 망설이셨지만 결국 내 제안을 받아들이셨어요. 그래, 내가 그렇게까지 말한다면 한번 가보자. 그렇게 부모님과 나는 함께 한국으로 향했습니다. 비행기에서 내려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 부모님은 처음으로 한국의 모습을 직접 마주하셨어요. 와, 공항이 정말 크구나. 엄마는 주변을 둘러보며 감탄하셨습니다. 아버지도 깨끗하고 체계적인 시설에 놀라신 듯했어요. 일본 공항보다도 더 현대적인 느낌이구나. 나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한국에 와 보니 느낌이 좀 다르죠? 부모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한국에 대한 첫인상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셨어요. 그리고 숙소로 가기 위해 공항철도를 타는 순간 부모님은 또 한 번 놀라셨습니다. 열차 내부가 정말 깨끗하네. 무료 와이파이까지 있네. 일본에는 이런 거 없잖아. 처음에는 섭섭해하셨던 부모님이었지만 한국의 편리한 시스템과 깨끗한 환경을 직접 경험하면서 점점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기 시작하셨어요. 숙소에 짐을 풀고 우리는 곧바로 언니들의 집을 방문했습니다. 언니들은 부모님을 반갑게 맞이했고 형부들도 따뜻하게 인사드렸어요. 장인어른, 장모님, 오랜만에 뵙습니다. 형부들은 정성스럽게 준비한 요리를 내놓으며 부모님을 대접했어요. 직접 요리를 했다고? 아버지는 놀라며 물으셨습니다. 일본에서는 남편이 요리를 하는 경우가 흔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형부들은 웃으며 말했어요. 네, 평소에도 요리하는 거 좋아해요. 장모님 입맛에 맞을지 모르겠지만 한번 드셔보세요. 엄마는 감동한 듯 고개를 끄덕이며 음식을 드셨습니다. 맛있네, 이런 걸 직접 만들다니. 대단하구나. 식사가 끝나고 부모님은 손주들과 놀아주시기도 하셨어요. 아이들이 밝고 건강하게 자라는 모습을 보며 엄마는 흐뭇한 표정을 지으셨습니다. 한국에서 잘 살고 있는 것 같아서 다행이야. 그리고 마침내 민재를 만나는 날이 되었어요. 민재는 단정한 차림으로 부모님 앞에 앉아 정중하게 인사했어요. 안녕하세요. 나나 씨를 사랑하는 민재라고 합니다. 이렇게 직접 인사드릴 수 있어서 영광입니다. 아버지는 민재를 조용히 바라보시더니 차분한 목소리로 말씀하셨어요. 나나가 결혼하겠다고 하길래 섭섭한 마음도 있었네. 하지만 이렇게 직접 만나보니 어떤 사람인지 알고 싶어지는군. 민재는 진지한 표정으로 답했습니다. 저는 나나 씨가 한국에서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겁니다. 그리고 일본에 계신 부모님과도 자주 연락드리고 뵈러 갈 생각입니다. 엄마는 그 말을 듣고 살짝 미소를 지으셨어요. 그래. 그 말이 참 고맙구나. 그렇게 부모님과 민재는 차분히 대화를 나누었고 시간이 지나면서 부모님도 점점 마음을 여시는 듯 했어요. 며칠 동안 부모님은 한국의 생활을 직접 체험하시면서 내가 왜 한국에서 살고 싶어 하는지 점점 이해하게 되셨습니다. 처음에는 낯설어 하시던 부모님도 하루하루 한국의 매력을 경험하며 생각이 달라지시는 것 같았어요. 첫날, 부모님과 함께 한국의 전통시장을 구경하러 갔습니다. 이렇게 활기찬 시장은 처음 보네. 엄마는 사방에서 들려오는 상인들의 우렁찬 목소리를 들으며 눈을 반짝이셨어요. 아버지도 군침을 삼키며 다양한 음식들을 둘러보셨습니다. 자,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어느 떡볶이 가게에서 사장님이 직접 가래떡을 구워 건네주셨습니다. 엄마는 한입 베어 물더니 눈을 동그랗게 뜨셨어요. 어머, 이거 정말 맛있네. 그렇죠?
이거 꿀 찍어 먹으면 더 맛있어요. 사장님이 친절하게 설명해 주시자 엄마는 흐뭇한 미소를 지으며 가래떡을 한 봉지 사셨습니다. 아버지는 호떡 가게 앞에서 발걸음을 멈추셨어요. 노릇노릇하게 구워지는 호떡을 보며 신기한 듯 바라보시더니 한 입 베어 물고 감탄하셨습니다. 이야, 속에 꿀이 가득하구나. 일본에서 먹어본 적 없는 맛인데. 아빠, 맛있어요? 응. 하나 더 사자. 나는 피식 웃으며 아버지를 따라 호떡을 하나 더 샀습니다. 그리고 저녁에는 삼겹살 집에서 온 가족이 모여 식사를 했어요. 여기선 이렇게 고기를 직접 구워 먹는 거야? 아버지는 철판 위에서 지글지글 익어가는 삼겹살을 보며 신기해하셨습니다. 형부들이 능숙하게 고기를 뒤집고 잘라주자 엄마도 감탄하며 말씀하셨어요. 다들 요리를 참 잘하는구나. 장모님, 한 잔 받으세요. 형부들은 엄마, 아버지께 소주 한 잔씩 따라 드렸고 아버지는 처음엔 머뭇거리시다가 결국 한 모금 들이키셨어요. 응, 강하군. 하지만 나쁘지 않네. 분위기가 점점 무르익으며 부모님도 형부들과 한층 가까워지는 느낌이었습니다. 다음 날, 우리는 한옥마을을 구경하러 갔습니다. 전통적인 한옥 건물들이 늘어선 거리를 거닐며 엄마는 감탄을 금치 못하셨어요. 한국에도 이런 전통적인 곳이 있구나. 너무 예쁘다. 나는 엄마에게 한복 체험을 추천했어요. 처음엔 부끄러워하시더니 한복을 입고 거울을 보시면서 흐뭇하게 웃으셨습니다. 나나야, 사진 한 장 찍어 주렴. 나는 엄마와 아버지의 모습을 사진으로 남겼어요. 두 분 다 행복한 표정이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는 대중목욕탕을 경험해 보기로 했어요. 한국에는 목욕탕 문화가 유명하니까 한번 체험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아버지는 처음에는 탐탁지 않게 생각하셨지만 결국 나와 형부들의 설득에 못 이겨 따라가셨습니다. 어휴, 이렇게 다 같이 들어가는 건 어색하구나. 하지만 뜨끈한 온탕에 몸을 담그시더니 표정이 풀어지며 감탄하셨어요. 오, 이거 아주 좋구나. 그렇게 한참을 몸을 담그고 있던 아버지는 마지막으로 때밀이를 하러 가셨습니다. 형부들이 추천해준 것이었는데 처음엔 거부하시다가 막상 받아보시더니 깜짝 놀라셨어요. 이야, 이거 대단한데. 피부가 아주 부드러워졌어. 아버지는 신기한 듯 자신의 팔을 쓰다듬으며 웃으셨고 결국 만족스러운 표정으로 목욕탕을 나오셨어요. 엄마도 찜질방에서 계란과 식혜를 마시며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셨습니다. 여기 정말 좋다. 집 근처에 이런 곳이 있으면 자주 오고 싶겠네. 그렇게 며칠 동안 부모님은 한국에서 다양한 경험을 하셨고 점점 한국에 대한 인식이 바뀌어 가고 있었어요. 마지막 날, 부모님은 나와 민재, 그리고 언니들과 형부들을 한자리에 불러놓고 말씀하셨습니다. 사실 내가 한국에서 결혼한다고 했을 때는 걱정도 많았어. 하지만 이렇게 직접 와서 보니까 내가 왜 한국에서 살고 싶어 하는지 알 것 같구나. 엄마는 나를 바라보며 미소를 지으셨어요. 그리고 형부들도 너무 좋은 사람들이고 무엇보다 우리 막내가 이렇게 행복해 보이니 우리도 축복해 줘야겠지. 아버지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래, 너도 행복하게 살아라. 나는 부모님을 꼭 안으며 감사의 마음을 전했어요. 엄마, 아빠, 정말 고마워요. 이제 한국에 자주 놀러 와야겠다. 엄마는 웃으며 말씀하셨어요. 딸이 네 명이나 한국에 있으니 한번 오면 오래 머물러도 되겠구나. 아버지도 싱긋 웃으며 말씀하셨어요. 그래, 우리도 여기 머물면서 한국 생활을 좀 더 즐겨봐야겠어. 그렇게 부모님은 한국을 떠나셨고 나와 민재의 결혼을 축복해 주셨습니다. 한국에서의 새로운 시작을 앞두고 나는 더 이상 불안하지 않았어요. 가족들의 축복 속에서 나는 내가 선택한 삶을 걸어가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나는 확신했어요. 이곳에서 나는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행복하게 살아갈 거라고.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소중한 시간 긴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사연으로 여러분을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